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아이, 힘들어 죽겠네. 자, 오, 없어. 오늘 개운한 친해 성공했다. 아, 시, 하, 아, 시, 시, 하, 아, 이서시 음하하라 이어와서 있지 이서마 히히히히 어워스. 야, 그런데 왜 그런 소리에? 너무 이상해 죽겠어. 어? 네가 이상한 거지. 돌머리 벌치기 안 아프거든. 돌머리 벌치기 안 아프거든. 돌머리 벌치기 안 아프거든. 돌머리 벌치기 안 하거든. 어. <laughs> 거봐, 나도 돌머리 벌치기. 아! 돌머리 벌치기. 어. 친구냐? 친구니야 아니지. 사이타니 등장. 뭐야? 내가 아까 말한 건데 이거 같은데. 어? 무슨 말인 것인데? 말해봐라. 증거들 없는 주의. 증거들 없는 주의? 너야. 아니 왜 내가 왜 무슨 소리로 네가 여기 묶여 있어서 그렇잖아. 아니 왜? 야, 그런 적이 절대 없어. 어? 그런 적이 없다니. 말도 안 돼. 꼭 감옥에 있을 것이다. 후후후, 살려줘. 불쌍한 사이타. 그곳에 있어야. 근데 우리 이제 뭐하지? 선택의 여지가 없는 쯤인가 이쪽에서 파이어하는 게 어때? 파이어? 어, 그거 좋네. 인거. 어? 그런데 정 사람들은 뭐지? 그러게. 아쉽다. 아무튼 그게 있잖아. 그게 뭐? 헉! 이거 아주 맛있다.
나와주세요. 후후후후후. 오늘 좀 내가 지금에 등장 부태 아니야고. 야, 푸테야. 이번에 내 차례다. 각오해요, 티아노. 아니, 확실해. 호이. 야, 꺼져. 호, 나는 일어섰다고. 봤지? 혼자서 일어났어. 그건 내가 밀었는데 일어났다고? 오, 오. 헐! 우리 친구들, 왜 티아노가 왜 일어났지? 그거 말고 다시 한번 밀어봐. 어, 그래? 저. 야, 그거 취소해. 아니, 왜 취소해? 야, 네가 정말 죽었었다냐? 어, 그래? 그렇다뇨. 아, 이렇게 했어? 아니야, 그거 그날까지 하나씩 오늘 한다고. 그렇다뇨, 세게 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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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는 세게 밀지. 아, 뭐다? 뭐 세게 밀다니 그게 말이 됐냐고. 뭐 상자라도 가져올게. 여기까지 뭐하지? 야, 나도 풀어줘. 나도 풀고 간다고. 너 그게 있어. 야, 이게 뭐야? 좋았어. 이는 눈 공격하자. 자, 티아노, 오늘 저 뭐해? 오늘 저 하늘 높이 눈사람, 눈사람 높이. 사실 여기 추운 곳이다. 어, 맞다. 여기 추운 곳이라서 우리도 쓸모없이 없다고. 어, 맞아, 맞아. 요즘에 왜 하루도 왜 재미가 없지? 그러게. 해리야, 해리야, 왜? 뭐 할 거 없어? 없어! 해리가 할 게 없대. 어, 어떡해. 그것보다 하얀색, 하얀색, 하얀색은 왜? 뭐 도와줄 게 없어? 도와줄까? 도와줄게 하니 그게 무슨 소리야? 못해가 무사시 가져왔다고! 자, 가봐. 중요한 막대기. 야, 그거 패티, 너 패티같이 생겼어. 어, 그래? 슝슝 슝 슝 슝 슝 슝 슝 슝 슝. 저 사시보니 패티 같은데. 슝슝. 야, 그게. 어, 제가 맞았어요. 오, 고맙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렇다냐 노래 없대? 아, 어, 아, 아, 오, 아, 아, 오, 아. 야, 너 왜 이래? 아니야, 너 아니갔어.
야, 에어컨 꺼라.
나 그. 야, 너 저기요 말인 거지? 오, 그게 좋냐고. 어. 좋았어. 내가 가르쳐 주도록 하지. 가르쳐 준다고? 어, 무슨 소리인데? 영유아냐? 영어 30년요. 아, 이게 뭐야? 아니, 에어컨에, 왜 이렇게 춥냐? 아우, 추워, 추워, 추워. 이제 콩, 이제 콩, 하자, 하자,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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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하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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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우리 케어도 노래 알아? 케어도? 어, 알겠어. 빨리 하자. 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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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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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퀴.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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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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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타. 어, 야, 너무 어지러워. 나 케어 하기 싫다고. 아, 그래? 야, 나. 아, 중요한 맞대하기였는데. 어, 뭐, 그렇지. 나도 같이 보고 싶어. 이것 좀 빼줘. 나도 잘못했다고. <laughs> 허허허. 생각해보니까 오늘 요즘에 친구들이 하나도 못 받는 것 같은데. 그래? 중요한 거 없어? 없어. 어떻게 이을 수가 없어? 어? 어떻게 이을 수가 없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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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을 수가 없냐고! 나도 이을 수가 없어.
하지만 오늘 친구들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끝. 뭐? 끝이라고? 어, 그래. 끄끄끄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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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이야. 아, 없지. 포기니 아니야. 야, 너희들 똑바로 제거 못해? 어, 맞아, 맞아. 어, 그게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내가 왜 무엇다고 줄 알고? 아, 그거 뭐라 했는지 그거 뭐야, 뭐야 척한 거야? 그 쌤이네. 아, 뭐야? 아, 그래. 내가 뭐한 척해, 그래. 흐흐흐. 바보 멍청이. 바보 멍청이요. 화났어? 그래, 화났어. 누가 혼내줄까? 나 안 해. 아, 나 안 해. 아, 나 안 해. 안 할래. 나 안 할래. 야, 티아노, 너 거기서! 거기서 아니야. 나도 잘 수가 없다고. 나 일찍 잘 거야. 나도 일찍 가야겠어. 어, 잠깐만. 어, 뭐야. 내가 겨우 실수했나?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막대기 가지고 한 땡이 안 돼. 어, 친구들 사이좋게 놀아야 돼. 약속하라고. 그리고 이 막대기, 어? 나무 막대기요. 안 돼. 다, 친구들 다치면, 어? 엄마한테 벌 받게 된다고. 어? 경찰서도 어린이도, 어? 모두가 다 해야 돼. 어? 알겠지? 어? 야, 포태야, 너 애기처럼 보내. 뭐? 애기처럼? 어? 애기처럼? 그건 뭐가 나왔네? 어? 이따 가서? 어, 그래? 야, 너희들, 나 안 풀어주고 갈 거야. 어, 나 좀 풀어줘. 오늘 영상을 즐겁게 보셨나요?